네, 안녕하세요. 미국 증시 역대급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장세가 2주째 연속되고 있는데요. 이럴 때 미국 증시의 본질적인 어떤 특성은 변동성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잘 대응하셔서 좋은 수익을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제 밤에는 사실 파월이 미국 경제가 아주 견조하다 이런 발언을 하면서 200일선에서 지지를 하고 올라가는 모습이었는데요. 잠깐 보시면 미국 증시의 200일 이평선 S&P 500이 6일 터치하고 다시 반등하는, 사실 이게 200일 이평선이 기술적으로 아주 중요한 어떤 지점이었는데 반등을 성공하면서 앞으로의 어떤 전망을 좀 더 긍정적으로 보게 하는 계기였습니다. 지금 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 장 시작하고 계속 이렇게 이평선 아래로 떨어지면서 불안한 모습을 보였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심 오후에는 계속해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결국에는 0.7% 상승으로 끝났고요. S&P 500도 같은 패턴으로 0.5% 상승으로 끝났습니다. 업종별로는 어제 브로드컴의 실적이 잘 나오면서 브로드컴이 8.6% 상승했고요. 그리고 엔비디아 등 반도체 업종이 덩달아서 브로드컴의 영향으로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은행주 같은 경우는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는데 전반적인 섹터는 여기 월마트나 코스트코 일부 소비재를 빼놓고는 고른 반등을 보였는데요. 이게 사실은 그동안 이제 미국 증시의 비관론이 좀 짙어지면서 중국이나 유럽 증시가 오히려 아웃퍼폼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약간 반대의 어떤 자금의 흐름이 보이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유럽 증시는 사실 <clears throat> 작년 말 이후에 10주간 연속으로 상승을 했거든요. 10주 연속 상승했다. 엄청난 랠리를 펼쳤죠. 미국 증시는 항상 미국의 항상 exceptionalism이라고 해서 다른 전 세계의 어떤 국가나 지역도 미국을 따라올 수 없는 예외적인 어떤 상승을 보였던 장세가 2년 연속 지속됐는데 유럽 증시가 이걸 단숨에 캐치업하면서 10주 연속 상승했다. 그런데 올 들어 첫 주간 하락세를 보였다라는 거고요. 뭔가 균열이 좀 보이고 있는 거죠. 변화의 조짐이 보이고 있는 거고, 테슬라 같은 경우도 지금 declined every week라고 되어 있죠. 일론 머스크가 워싱턴에 들어간 이후로, 도지로 들어간 이후로 매주마다 주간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이게 아직까지는 반등을 못하고 있는데요. 댄 아이브스 같은 20년 이상 테크놀로지 주식을 연구한 애널리스트죠. 스타 애널리스트인데, 이게 지금 테슬라의 매도가 과매도 국면에 접어들었고 매수 기회다 이렇게 설파하는 그런 애널리스트도 생기고 있어요. 그럴 정도로 테슬라는 지금 전고점 대비해서 40% 정도 하락하는 모습이고, 유럽도 지금 7주 연속, 10주 연속 상승하다가 상승세가 멈췄다. 반면에 S&P 500 같은 경우는 엄청난 변동성 장세를 보이면서 200일선을 가까스로 지지를 했거든요. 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하락하다가 올라간 걸 보면 이게 사실은 엄청나게 지금 bear와 bull의 싸움인 거를 알 수 있거든요. Tug of war이라고 하죠. 약간 줄다리기를 하는 것처럼 엄청나게 팽팽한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어제 장 초반에는 뭔가 베어가 이기는 것 같은 모습을 보이다가 방 막판에 대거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 꼬리를 길게 그리면서 올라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여기 잠깐 보시면요. 이걸 이제 분봉으로 보시면 좀 확실한데요. 어제 장 초반에 이렇게 하락하다가 막판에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 막판에 엄청난 거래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오후장에는 급 반등하는 모습 보였다, 이런 모습인데, 사실 이게 <clears throat> 차트로 보면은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이긴 해요. 이게 일단 200일선 아주 중요한 포인트. 이게 만약에 밀렸으면은 사실 한 5400선까지도 충분히 떨어질 수 있는, 5700에서 5400까지 떨어지면은 300포인트가 6% 정도 더 추가로 하락하는 거죠. 지금 고점에서 지금은 약 8% 정도 떨어졌다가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이었는데, 이 차트만 봤을 때는 상당히 bullish한 그런 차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candlestick의 모양 자체는 반등에 뭔가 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를 잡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00일선을 사수하는데 성공했다. 다시금 미국 경제가 견조하다. 파월이 사실은 그런 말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알 수 있는 대목이긴 했는데요. 소비자 심리 지표나 이런 소프트 데이터가 잘 안 나오긴 했지만 어제 나온 고용 지표도 나쁘지 않았거든요. 고용 지표도 어제 실업률이 살짝 4.1%로 오르긴 했지만 non-farm payroll 신규 고용 창출 개수가 15만 1,000개 일자리를 창출했다. 예상치보다는 살짝 낮게 나왔지만 거의 부합하는 모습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미국 경제가 충분히 견조하다. 실업률도 4.1%면 상당히 낮은 수준이잖아요. 그래서 견조하다 이런 걸 알 수 있고, 어제 사실은 파월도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소프트 데이터는 사실 믿을 게 좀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지금 소비자 심리 지표나 이런 것들은 최근 몇 년간 좋은 선행 지표가 되지 못해왔다. 신뢰도가 좀 떨어진다는 거죠. 그에 비해서 노동시장을 잘 나타내는 하드 데이터, 실업률이라든지 고용 지표, 신규 일자리 창출 지표 이런 것들은 상당히 노동시장이 견조하고 밸런스 됐다는 걸 보여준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사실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중립적인 얘기였어요. 그리고 어제 발표된 경제지표도 중립적인 얘기였는데, 사실 어제는 뭔가 좀 기술적인 반등의 어떤 성격이 짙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일단 200일선을 어제 간신히 지켰기 때문에 다음 주는 좀 더 증시 전망을 밝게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했고요. 유럽 증시는 10주 동안 올랐다가 하락 전환했다. 테슬라 7주 연속 하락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뭔가 좀 증시 어떤 반등의 어떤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다. 이렇게 심리적인 어떤 분석, 기술적인 분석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사실은 어제 또 수많은 경제 전문가들, 주식 전문가들이 인터뷰를 했는데요. 에드 야디니 교수 같은 경우에 또 TV에 나와서 이런 얘기를 했죠. Growth scare가 되게 성장에 대한 두려움이 커지고 있는데, 결국에는 지금 3년째 지금 미국이 연준이 지금 금리를 계속 타이튼하면서 금리를 인상했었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3년째 되고 있는데 아직도 금리 인하에 서두르고 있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 침체에 이르지 않은 미국 경제 상당히 견조하다, resilience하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 경제가 견조하고 기업들의 실적이 잘 나오는 한 연말로 갈수록 계속해서 미국 주식이 좋은 모습을 보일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나스닥 같은 경우는 한번 보면은 나스닥은 심지어 12% 고점 대비 하락했던 모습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00일선 아래로는 떨어졌지만 지금 이 구간을 계속 지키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2년째 이 구간에서 나스닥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200일선 아래에서 이 구간, 제가 이렇게 하얀색으로 그린 구간을 잘 반등에 성공하면서 다음 주에 대한 기대를 좀 밝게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탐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얘기를 했었죠. 지난주 금요일에 사실은 저점을 찍을 거다 이렇게 예언 같은 예상을 했는데 탐리의 말이 과연 맞을지 다음 주에 보면 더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탐리는 한 발 더 나아가서 어저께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번 봄에는 huge rally가 있을 수 있다. 3월에서 4월, 5월까지는 주식이 한 10에서 15% 반등할 수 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10%, 나스닥 같은 경우는 12%까지 하락했고 했기 때문에 지난주까지 충분히 15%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Fed put과 그리고 트럼프 put이 돌아올 수 있을 거다 이런 전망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돌아오지 않고 있죠. 트럼프가 나는 시장을 아예 보고 있지 않다. 나는 시장이 어떻게 되든 상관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반응을 했지만 시장의 참가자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다는 거고요. 트럼프가 결국에는 주식을 부양해 줄 거다, 주가를 부양해 줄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 Fed put도 아직은 작용하고 있지 않아요. 금리 인하를 이렇게 개입을 해야지 Fed put인데 어제 분명히 경기가 견조하고 금리 인하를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가 나빠지면 Fed put이 작용해서 금리 인하에 나서서 주가를 부양해 줄 거다 이렇게 보는 게 시장의 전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또 전문가들의 발언이라든지 소식을 가져왔는데요. 앞으로도 이런 좋은 소식이 있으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